계속해서 투자자들이 주목해보면 좋을 만한 종목 두 번째 종목 공개해 주시죠.
예, 두 번째는 이제 이것도 한 번 정도 말씀을 드렸던 것 같은데 이제 분리막 관련된 기업인데 SK아이이테크놀로지가 최근에 이제 이걸 왜 말씀드리냐면 최근에 물론 주가가 한번 올랐다가 뭐 9만 원대 중반까지 갔다가 다시 한번 8만 원 초반까지 밀려 있는데 이럴 때 오히려 좀 보셔야 된다.
네.
지금 2차 전지에서 양극재, 음극재 뭐 이런 일부 소재주들, 그다음에 뭐 첨가제들 이런 쪽들만 올라갔죠. 이제 주로 이제 리튬도 어떻게 보면 양극재에 같이 들어가는 건데 이것도 같이 이제 올라갔는데 이 2차 전지를 만들 때 가장 중요한 핵심 부품 중에 하나가 또 분리막입니다.
네.
이게 분리막이 없으면 물론 전고체 전지 같은 경우는 이게 필요 없을 수 있는데 아직까지는 전고체가 상용화되려면 좀 멀었죠.
네. 네.
그러면 이 분리막이 없으면 폭발을 합니다. 이 분리막이 제대로 안 돼 있으면.
예.
양극재, 음극재 같이 만나버리면 불이 붙어버리기 때문에 그럼 이게 분리를 잘해줘야 되는데 이 분리막을 만드는데 가장 세계적으로 이제 큰 회사가 SK아이이테크놀로지라고 보시면 되고요.
예.
예전에 이제 SK그룹 내에 있다가 이제 따로 분사해서 상장을 한 회사라고 보시면 되는데 주가는 뭐 상장했을 때는 어마어마했습니다.
네.
24만 원대까지 갔었는데 24만 9천 원이 고가니까 지금 사실은 바닥이 4만 6천 원까지 받았었습니다.
네.
예, 그냥 내리막길을 걷다가 지금 이제 최근에 머리를 들기 시작했다. 주봉으로 보면 바닥에서 지금 이제 예, 저 살아있습니다 하고 손 한번 들은 거죠.
네.
예, 그러면 이런 종목들을 잘 보셔야 됩니다. 조금 느릴 수 있지만 올라갈 때 더 탄력적으로 이렇게 계단식으로 올라갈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이런 종목들 지금부터 좀 보실 필요 있고요.
네.
결국엔 2차 전지 시장은 커집니다. 커지는데 양극재만 가지고 만들 수는 없습니다. 양극재도 있어야 되고 동박도 있어야 되고 알루미늄박도 있어야 되고 분리막도 있어야 되고 뭐 첨가제들도 있어야 되고 전해질도 있어야 되고 다 있어야 됩니다.
예.
근데 이제 이거를 지금 주가는 오히려 양극재만 가지면 다 만들 것처럼 주가가 그쪽으로만 너무 쏠려 있다. 동박도 지난번에 한번 말씀드렸지만 여전히 SK아이이테크놀로지 지금부터 보셔야 되고 이제부터 숫자가 나오기 시작하면 좀 급등할 수 있다라고 생각하고 있고요.
예.
지금 보시면 이걸 말씀드렸던 이유가 폴란드에 주요 공장이 있습니다. 유럽에.
네.
1공장은 지금 잘 가동이 되고 있고 2공장, 3공장 같은 경우는 이제 짓고 있습니다.
예. 예, 현재 증설 작업이 진행 중이라면서요.
예, 예. 그래서 지금 최근에 SK아이이테크놀로지 이제 사장이 폴란드를 직접 방문해서 점검을 했다라고 해서 기사가 나왔었는데, 그래서 지금 그 폴란드 지역 정부 관계자들 만나서 이제 좀 잘 지원해줘라. 뭐 좀 한마디로 이제 그쪽에서 지원을 잘해줘야 우리가 좀 빨리빨리 뭐가 진행이 되겠죠. 행정 절차라든지 이런 것도 좀 잘해줘야 되기 때문에 그런 얘기를 하고 있고요.
네네.
1공장은 21년도에 완공이 돼서 지금 잘 되고 있고 2공장은 올해 하반기에 설비가 안정화되면서 아마 시운전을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예.
그러면
내년부터는 이제 가동이 될까요?
올해 안으로 2공장이 가동이 아마 4분기 정도는 되지 않겠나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네.
그러면 이제 물량이 더 늘어나겠죠.
네.
그리고 3공장 같은 경우는 이제 삽 떴다 뭐 보시면 되고요. 3공장, 4공장 같이 짓고 있는데 지금 이제 뭐 기반 공사를 지금 하고 있어서 이제는 이제 철골까지 이제 올렸다라고 합니다. 그러면 이제 좀 어느 정도 아직까지는 좀 시간이 더 걸리겠죠. 이제 4공장까지 다 완공되는 게 24년입니다. 그러면 24년에 완공이 되면 적어도 25년부터는 이 1, 2, 3, 4 공장이 다 돌아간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네.
그렇게 되면 캐파가 지금보다 4배 이상 더 늘어나겠죠.
예.
네, 4배가 아니라 거의 5배 가까이 늘어나는데 이제 1공장이 워낙 규모가 좀 작고 2, 3공장 갈수록 더 커지기 때문에 그러면 이게 지금 SK아이테크놀로지의 이제 수축 분리막이 굉장히 빨리 실적이 올라갈 가능성이 높습니다.
네. 네. 자, 이렇게 해서 앞으로가 더 기대되는 종목 SK아이이테크놀로지 말씀해 주셨습니다.